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한마담 첫날이니까 숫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볼 거야.
우리는 방여사예요.
우선은 일, 일부터 십까지 한번 얘기를 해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어, 쓰리 좋아, 쓰리, 오케이. 식스,
식스,
식스.
식스.
<laughs> 너는 식스 이렇게 두 번 하잖아. 그게 아니라 한, 한 음절. 영어 I가 그 한국어로 e라고 생각을 해.
I, E, 맞아.
그래서 식스를 한국어로 시옷, 이, 그 다음에 기역 이렇게 생각해서 식스 이렇게 읽는 거야.
기역. 식이야, 맞아.
근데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I는 좀 뭔가 힘을 뺀 어, 어, 이런 발음에 가깝다고 생각해야 되거든.
어, 어.
어, six, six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은지, 인지, 엔지, 언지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 그럼 십일부터 이십까지.
일레븐, 트웰브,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응, 응. 어, 잘했어. 그래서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되게 많이 틀리는 부분이 바로 그 십삼부터 십구까지에서 teen이 들어가잖아. 근데 거기서 teen의 강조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thirteen, fourteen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보통 thirteen 이렇게 하다 보니까 third의 강조가 많이 들어가는 거야.
어. 아, 헷갈리겠다.
어, 그래서 이거는 앞에가 중요한 게 아니라 teen이 중요하니까 thirteen, fourteen, fifteen 이렇게.
아, 내가 알고 했겠어?
이제 일레븐, 트웰브에서 문제야.
응.
왜냐면 너가 하는 방식은 뭐냐면 일레븐, 트웰브 이렇게.
어.
근데 그게 아니라 한 번에 이것도 일레븐, 일레븐, 어,
일레븐. 이것도 일레븐이니까 B니까 V.
아니야, V. 그래서 ven.
그치? ven.
어, 일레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일레븐.
어, 그치. 그래서 강세만 주면 돼. 그 다음에 트웰브도 twelve.
트웰브.
어, twelve.
되게 어렵네. 트웰브.
V를 하면 안 돼.
아, 트웰브.
twelve.
트웰브.
어. 이렇게 twelve라는 단어가 있잖아.
음. 음.
근데 여기서 이렇게 브이니까 우리는 이거를 V 이렇게 <laughs> 생각한단 말이야.
어, 그거야. 우리 그렇게 배웠잖아.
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V. V.
이 이가 사운드가 안 나고 그냥 V로 끝나야 되거든.
V.
그러니까 이게 없다고 생각해야 돼. 뭐 요거 비읍도 아니지만 twelve, twelve, 어,
트웰브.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well, twelve.
음성을 안 넣어야 되는 거야? 트웰브.
<laughs> 음.
어쨌든 트웰브 이거보다는 트웰브.
어, twelve 아니고, 음, twelve 아니고 twelve. 그리고 twenty 대신에 twenty 이렇게 해서.
T 발음하면 되게 안 세련됐다고 생각을 하잖아.
그치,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잖아.
어.
N 다음에 T가 올 때 그래.
그러면 N 다음에 T가 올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
아,
그래서 엔와이에서 이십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아, thirty, thirty-one, thirty-two, thirty-three,
삼십부터 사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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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hirty-nine, forty,
네가 하고 있는 발음을 <laughs> 알려줄게.
thirty,
Sorry, sorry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Sorry. 자, 이렇게 해서 thir, thirty, thirty라고 해야 돼. 근데 어, 그치.
thirty,
티에이치니까 혀를 좀 깨물어야 돼. thir 이렇게.
thirty,
어, 잘했어. 그래서 r를 같이 하면서 혀를 이렇게 혀를 안쪽으로 thir, thir 이렇게 잡아 당겨야 돼.
thirty,
아까 네가 십삼에 thirteen 있었잖아.
thirty, thirteen.
그건 teen을 강조했으면 이거는 뒤를 강조하면 봐봐. 십삼은 thirteen. 그 다음에 얘는 만약에 뒤를 강조하면 thirty. 구분하기가 힘들잖아.
구별 그
그래서 얘는 앞에를 강조해야 돼. thirty, thirty.
thirty, thirty,
어, 그래. 그러니까 요거가 강조가 안 돼. 강조가 안 되니까 이 T가 또 약해지겠지.
thirty, 어, thirty-three,
어, thirty. 아니야, 이거 T를 하지 마. 강조하지 마.
thirty-three,
그치? thirty-three. 그러면 여기서 N 다음에 T 있잖아.
seventy.
그리고 요거는 그냥 니로 하면 돼. 이렇게 연결해서.
음,
그래서 seventy.
이 V는 V로 발음해야 되는 거지?
음. 어, seven.
Seventy, seventy,
음, seventy. 음. 팔십, 팔십 뭐야, 팔십.
팔십?
팔십?
팔십, eighty,
eighty. 백.
one hundred,
one hundred. 너무 많아. <laughs> one hundred.
one hundred,
어, dread 너무 길어. 이렇게 네가 하고 있는 거잖아.
hundred.
어.
맞아, 이 발음이야.
헌, hundred.
Hundred,
어, 이 모음이 없으면 이렇게는 한국어 자체가 성립하질 않잖아.
hundred. 어,
그치? 그러니까 자음으로 뭔가가 끝난다는 거는 한국어에서는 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그렇지. 드드드.
그치? 그러니까 자음으로 뭔가 끝나려면 무조건 뭐 을을 하든지 뭘 해야지만 우리가 이게 이해가 된단 말이야.
그렇지. 몸이 와야, 그래.
그런데 영어는 이봐. 그냥 자음으로도 잘 끝나잖아.
아,
근데 얘네는 여기에 뭐가 이런 게 없단 말이야.
어.
그런데 우리는 이게 성립하지 않으니까 자꾸 이걸 갖다 붙이는 거야.
아, 우리나라 말로 알아들으려고.
그러니까 발음이 구려지는 거야. 어. 이것도 헌하고 끝났는데 나는 어 이거 끝나는 게 용납이 안 돼.
어,
그러니까 이거 을을 갖다 붙였잖아.
hundred.
어. 그러니까 환하고 red 이렇게 끝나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용납이 안 되니까 자꾸 드드를 갖다 붙인 거야.
아, hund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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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n.
<laughs> 이거 방금 잘했는데.
오늘 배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 방여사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